은혜의 날 월요일입니다. 새날을 주심을 감사하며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이날의 성경 묵상을 통해 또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받고 또 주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소망을 얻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 한 주가 기쁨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또한 성경 말씀의 그 강력한 약속을 신뢰하면서 오늘 하루 주님의 손길을 기대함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가장 중요한 주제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의 것입니다. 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위의 것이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정의를 가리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갈 것인가 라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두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이 바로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입니다. 즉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영혼을 전도하는 것, 믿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위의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위의 것의 특징이 있죠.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영원한 것입니다. 또 반대로 생각해 보면 땅에 있는 것이란 세속적인 것들입니다. 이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변질되고 썩어질 것입니다.
육신의 일, 세상의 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뭐 권세, 탐욕, 이 모든 것들이 땅의 일입니다. 땅의 것을 찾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은 이런 일시적이고 지나가는 것에 주된 관심사, 혹시 혹은 또한 인생의 목표로 삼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의 땅의 것을 탐하게 될 때에 그의 영혼은 또 그의 삶은 불경건하게 되어지고 부도덕한 삶의 모습으로 이끌려가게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의 것을 추구하거나 삶의 주된 목표로 삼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에 우리의 마음을 세상의 염려에 빼앗기지 말고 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에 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하죠. 이 모든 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줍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의식주만큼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하나님의 나라를 중요하게 여기며 삶의 우선순위를 거기에 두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우선순위 역시 먹고 사는 문제나 세속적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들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위의 것을 정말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생각하고 그분을 마음으로 묵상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때 우리는 위의 것을 찾고 또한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이처럼 바쁘게 일터에서 또 삶을 살아가는 데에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겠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만 해도 너무나 해결하기 급급한데 어떻게 언제 예수님을 떠올리며 묵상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라고 우리는 물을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명령은 뭐 고요한 기도원이나 수도원에 사는 성직자들이나 가능한 삶의 모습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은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위의 것은 무가치한 것이죠. 만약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면 우리 역시 위의 것을 버리고 땅의 것, 육신의 필요, 만족만을 바라보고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위의 것을 추구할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삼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정말 이미 죽어버린 망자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인가요? 아니죠. 살아있고 또 골로새 교회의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도 바울은 이는 너희가 죽었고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는 지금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세상이 전부인지 알고 그것만을 쫓아 살았던 옛사람, 죄악을 행하며 즐기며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탐욕을 강하게 갈망하던 그 옛사람이 죽었다라고 하는 선포입니다. 사도 바울의 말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옛사람이 주님의 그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 죽어버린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은 이제 그의 주된 관심인 땅의 것에 두지 말고 하늘의 것에 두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생명을 통해서 옛사람은 죽었고 이전에 땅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이 주된 관심, 땅의 것이 아닌 천국의 소망, 구원의 역사, 순종의 삶의 모습 같은 정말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모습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일찍이 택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셨는데 언제나 주님의 뜻, 주님의 소망, 주님의 은혜만을 갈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 정말 주님의 것, 위의 것을 우리가 언제나 바라보면서 갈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더욱더 풍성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